최근 대구 시민들의 휴식처인 신천둔치에 미세먼지 신호등이 등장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에 따라서 파랑, 초록, 노랑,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준다는군요.
네, 이런 신호등이 생길 정도로 참 숨쉬는 게 쉽지가 않은 요즘인데요. 폐 건강을 위해서 언제 나가고 언제 멈춰야 되는지 오늘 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폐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남대학교 병원 호흡기 알레르기 내과 신경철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네, 교수님. 올해는 이 폐암 예방에 있어서 참 특별한 해라고 들었습니다. 올해부터 그 폐암 고위험군에 대한 국가 검진이 시작이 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폐암 조기 진단을 위한 검진 프로그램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 이 년 동안 이 시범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범 사업의 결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칠월 이후부터 만 오십사 세에서 칠십사 세 사이에 해당하는 분 중에 어, 장기 흡연자, 즉 삼십 년 이상 흡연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조기 검진 프로그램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비용이 한 십일만 원 정도 나는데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국가 부담입니다. 그래서 본인 부담은 한 십 퍼센트, 한 만 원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네.
지난해 십이월에는 담배갑에 경고 그림 표시제를 시행한 이후에 처음으로 새로운 경고 사진과 문구를 넣은 포장이 출고됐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참 끔찍한 <laughs> 그림인데요. 이게 경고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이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표지를 바꿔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계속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폐암에 대한 위험성 무시하고 계신 건 아니시겠죠?
전문가의 선택, 폐 건강에 대한 오해와 진실 오엑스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담배를 끊은 지 십 년이 지나면 비흡연자처럼 폐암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 맞을 것 같은데요.
음.
아닙니다. X입니다.
어.
네.
예. 어, 대부분 폐, 어, 담배를 끊고 나면은 바로, 어, 폐암 발병률이 줄어드는 걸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실제 담배를 끊으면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폐암 발병률이 줄어들거든요. 그런데 간접 흡연자가 폐암 발병률이 약 한 일 점 오 배에서 이, 두 배 정도 나옵니다. 비흡연자에 비해서.
네.
실제 한 이 간접 흡연자 수준이 되려면 한 십오 년이 지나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간접 흡연자하고 수준이 같아지는데, 실제 금연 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다 하더라도 담배를 전혀 태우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는 폐암 발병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시간이 많이 지나야 되는군요.
예.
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인 모를 어깨 통증, 폐암의 증상일 수도 있다. 어깨와 폐암을 연관지어서 생각해 보지는 않았거든요. 이건 어떻습니까, 교수님?
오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네.
모든 폐암이 어깨 통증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깨 통증이 폐암을 나타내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제 어깨 통증은 실제 우리가 폐암이라면은 뭐 각혈을 한다거나 어, 뭐 숨이 차다거나 숨소리가 쌕쌕거린다거나 이런 걸 생각할 수 있는데, 생기는 위치에 따라서 어깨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폐의 위쪽 부분, 이 어깨 쪽에 가까운 곳에서 폐암이 생긴다면 어깨 통증뿐만 아니라 등도 아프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팔도 아픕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아픈 증상보다는 팔이 저리는 증상, 이런 것들도 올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암이 생기는 위치에 따라서는 또 식도 주위에 생기게 되면은 이 커지면은 식도를 이렇게 압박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먹었는데, 음식을 먹었는데 잘 안 넘어갑니다. 심하면 안 넘어가니까 토하기도 하죠. 이제 그런, 그런 경우에는 어, 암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내시경을 하는 경우가, 대-, 위내시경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또 일부 분들은 얼굴이 많이 부어서 옵니다. 그리고 목에 보면은 이렇게 혈관들이 막 이렇게 커져서 이렇게 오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암이 이게 심장에서 나간 혈액이 머리나 팔이나 이렇게 피돌기를 하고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경로에 큰 정맥이 있습니다. 그걸 상대 정맥이라고 부르는데 이 정맥 가까운 곳에 암이 생기면 이걸 막 눌러요. 그러면 혈액이 심장으로 못 들어가니까 자꾸 혈액이 채이겠죠. 막 붓습니다. 막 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암이 생기는 위치에 따라서 폐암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증상, 이런 것들도 생깁니다.
네. 어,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자, 세 번째 환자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흡연을 하면 스트레스가 해소된다. 어떻습니까, 교수님?
네, 틀렸습니다.
네, 핑계죠.
네.
예, 아, 이게 이제 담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흔히 말씀하시는 내용이죠.
<laughs>
근데 실제는 스트레스가 더 증가하게 됩니다. 그 증가하는 걸 무엇으로 보상을 하느냐, 또 담배를 태우는 것으로 보상을 하거든요. 담배를 태우게 되면 이제 니코틴의 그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이 담배를 태우면은 이게 뇌가 금방 반응을 하거든요. 칠 초도 안 걸려요.
뇌가 뭘, 어떤 반응이 나오냐 하면은 굉장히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이런 도파민 호르몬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일시적으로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음.
그런데 이게 오래 가느냐? 이십 분에서 사십 분밖에 안 갑니다. 그게 딱 지나고 나면은 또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 또 담배를 피우게 돼요. 이게 이 담배를 피움으로써 해소가 되는 것이지, 그 상황에서 담배를 안 피우게 되면 스트레스는 훨씬 증가하는 것이죠.
네.
결국 악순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국내에서 폐암으로 유명을 달리하셨던 분들이고요. 보시다시피 오른쪽 폐는 이렇게 상, 중, 하 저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구분되어 갖고 있고, 왼쪽 폐인 경우에는 상, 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옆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실제 상하로 되어 있지만은 이렇게 어슷하게 이런 면으로 어, 보여, 되어 있습니다.
네.
그다음 이걸 이제 굉장히 작은 단위로 보면 기관지가 있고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게 이게 허파꽈리 폐포가 되겠습니다. 실제 이 부분에서 이제 호흡이 이루어지고 있죠. 이루어지는데 그 주변을 이런 아주 가는 혈관들이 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폐포 내로 들어온 이 공기 내에서 산소를 빨리 이 혈관 내로 가지고 가고, 혈관에서 신진대사 결과로 나와 있는 이산화탄소를 갖고 와서 허파꽈리로 내보내고, 그렇게 해서 호흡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네.
이쪽 부분은 폐가 되고요. 이쪽 부분은 우리 몸 신체 부위에 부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소를 이제 폐 주변에 있는 이 모세혈관들이 산소를 가지고 가서 신체에 있는 여러 장기의 세포들한테 나누어 줍니다. 전달을 하고, 또 여기에서 생긴 탄산가스, 이산화탄소는 다시 이 혈관 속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이 혈액이 쭉 갖고 와서 다시 폐에 와서 이산화탄소는 배출을 하고, 이 이산화탄소는 숨을 내쉴 때 이제 밖으로 나가게 되죠.
네.
폐는 이런 구조를 가지, 가지고 있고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
폐가 오른쪽과 왼쪽이 모양이 좀 달랐었는데요. 하는 역할은 어떻습니까?
하는 역할은 동일합니다. 예, 하는 역할은 우측 좌측의 차이는 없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알아봤는데요. 어, 폐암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직접 듣고 계신데 어, 종양의 위치, 그러니까 종양이 폐의 어느 위치에 따라서 생성되냐에 따라서 이 건강에, 병의 심각성이 크게 달라질 수도 있겠죠.
종양의 위치에 따라서 첫째는 이게 빨리 발견될 수도 있고 또 늦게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이게 예를 들어서 큰 기관지에 생기면은 훨씬 이게 기침이나 가래가 나거나 각혈이 생기는 게 일찍 나오기 때문에 좀 빨리 발견이 되고요. 그러지 않고 기관지에서 먼 폐 가운데 생기게 되면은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 폐암이 있어도 이제 찾지를 못하게 되는, 진단이 안 되는 이제 그런 자각 증상이 없죠.
네.
그래서 폐암이라고 해서 꼭 이 허파꽈리 폐에만 암이 생기는 건 아니고요. 기관지에도 생기고 허파에도 생기게 됩니다. 사실 큰 폐라는 게 하나의 큰 덩어리이기 때문에 이 덩어리 내에 기관지도 다 분포해 있고 또 폐포 허파꽈리도 있으니까 이 두 군데에서 다 생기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흡연인데요. 우리나라인 경우에는 약 한 칠십 퍼센트가 흡연의 이유라고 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흡연과 관계없습니다. 흡연과 관계없는 비흡연이 원인이고요. 좀 남자들이 훨씬 많이 생깁니다. 남자들한테는 약 두 번째로 많이 생기고 여성들에게는 약 한 다섯 번째 정도로 많이 생기는데, 이 빈도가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사망률이 남녀 공이 일 위입니다.
네.
네.
이 완치는 가능하거든요. 완치는 가능한데 조건이 있습니다. 일찍 발견돼야 됩니다.
네.
조기 발견이 되어야 완치가 가능한데 조기 발견될 가능성, 조기 발견되는 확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예, 이미 삼 기, 사 기에 발견된다. 이렇게 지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발견이 돼도 사망률이 높군요.
예. 폐암이 이제 종류 중에 비소세포 폐암이냐 소세포암이냐 이렇게 구분하거든. 용어가 좀 어렵습니다. 저, 결국 비소세포 폐암의 앞에 비자는 아닐 비자입니다.
네.
그래서 소세포 폐암하고 구분이 된다는 거죠.
음.
이 소세포 폐암은 암세포 사이즈가 되게 작습니다. 굉장히 작다는 의미에서 이제 앞에 소자가 붙었고, 비소세포 폐암은 그렇지 않다는 의미가 되겠죠.
네.
네.
왜 이렇게 구분하는가? 결국은 경과도 다르고 치료 방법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비소세포 폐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체 폐암의 약 한 팔십오 퍼센트가 비소세포 폐암이거든요. 사실 저희들이 폐암이라고 이야기할 때 대부분 비소세포 폐암을 이른다라고 할 정도로 비소세포 폐암이 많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 비소세포 폐암 속에는 편평상피암이 있고 선암 혹은 샘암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대세포 폐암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나라는 많이 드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조금 생략을 했는데요.
네.
네.
이 편평상피암은 이 보시다시피 이 기관지에서 많이 생깁니다. 이 흡연과 굉장히 관련성이 높습니다. 그에 비해서 선암, 샘암은 기관지에서 좀 먼 쪽에서 많이 생기죠. 이 흡, 보통 허파꽈리에서 많이 생깁니다. 여자들한테 많습니다.
네.
이 편평상피암은 상대적으로 흡연을 많이 하는 남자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조기 진단이 된다면은 편평상피암이 됐든 선암이 됐든 이게 완치 가능하거든요. 소세포 폐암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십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지만 앞으로 오 년, 십 년 뒤가 되면 더 낮아질 것입니다. 이 이유는 흡연 인구가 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소세포 폐암은 흡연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음.
근데 소세포 폐암은 특징이 있습니다. 정말 조기 발견이 안 됩니다. 소세포 폐암 진단돼서 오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이미 전이가 많이 돼서 옵니다. 그 이유는 굉장히 성장이 빠르고 악성도가 높습니다. 짧은 시간에 없다가 짧은 시간에 발-, 커지고 그렇죠. 그래서 조기 발견이 굉장히 어렵다고 되어 있는데 조기 발견이 어려운 이유는 사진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큰 기관지, 사실 폐가 이렇게 좌우 두 개가 있지만 이 사이에는 심장이 있지 않습니까? 소세포 폐암이 생기는 자리는 심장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 조기 발견이 굉장히 어렵고요.
네.
조기 발견이 안 되니까 치료는 대부분 수술보다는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폐암의 종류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네.
호주 같은 경우에는 그 호주 폐암 재단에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호주에서 이제 부담을 해야 되는 그 폐암 의료 비용이 약 육십육억 달러, 상당히 큰 금액인데 이만큼 이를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네.
우리나라 같은 상황은 어떻습니까, 교수님? 발병률이 꽤 높은 편인가요?
우리나라는 폐암 발병률이 높은 편입니다. 높은데 미국의 경우를 보면 폐암 발병률이 낮아지는 게 어떤 것과 관련이 있는가? 결국은 흡연율이 떨어지는 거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어, 흡연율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폐암 발병률이 언제쯤 그러면 감소하는가? 적어도 이십 년은 기다려야 됩니다. 이천십육 년 국가암등록 통계인데요. 사실 올해 발표된 겁니다. 아, 지난해죠. 해가 바뀌었으니까. 어, 우리나라는 위암이 가장 많습니다. 위암이 가장 많고 그다음 대장암, 갑상선암 이렇게 있는데 실제 전체 암 환자를 대별해 보면은 폐암은 네 번째로 많이 생깁니다.
네.
근데 조금 전에 이야기 드렸다시피 사망률은 제가 일 위라 그랬습니다.
네.
근데 이제 위암 같은 경우는 말이죠. 어, 수술로 완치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런데 위암의 오 년 생존율과 폐암의 오 년 생존율은 차이가 크다고 하는데 어, 폐암의, 폐암의 생존율은 어느 정도 되는지요?
예. 폐암의 생존율은 굉장히 낮습니다. 과거보다 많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폐암의 오 년 생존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거든요.
네.
위암이나 대장암이 거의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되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낮죠.
오 년 생존율은 과거에 비해서 많이 좋아진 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폐암의 오 년 생존율은 현재 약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사실 연세가 많다고 해서 치료 안 하고 지내시는 분들이 아직 대구 지역은 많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는 게 훨씬 좋고, 이게 또 재밌는 것이 흡연하고 비흡연을 한번 갈라봅니다. 담배 태시는 분은 담배 태시지 않는 분에 비해서 훨씬 오 년 생존율이 낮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도 흡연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이 폐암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계속 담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억울한 경우는 담배를 어, 피우지 않는 분들한테도 폐암이 생기는 경우가 왕왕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 폐암이 발병을 하는 원인에 대해서도 꼭 담배뿐만이 아니라 다른 건 또 어떤 게 있는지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환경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대기 오염이라든지 뭐 요즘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미세먼지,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관계되는데 요리 과정 중에 발생하는 어떤 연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자연 방사능, 그 다음 직업도 문제가 됩니다. 석면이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부분이죠. 예, 석면 이외에도 뭐 비소, 니켈, 카드뮴 이런 중금속들은 폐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 세 번째 나온 이게 만성 폐질환인데요. 이 부분은 거의 잘 모르고 계십니다. 음. 이미 기존에 폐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과거부터 많았던 결핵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어, 결핵을 앓았는데 상처가 많이 남은 부분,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핵으로 인한 폐 손상, 폐 파괴 이게 있는 분들.
네.
또 한 그룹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입니다. 역시 담배 때문에 생기거든요.
네.
이런 만성 폐쇄성 폐질환, 또 하나가 폐섬유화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굉장히 낯선 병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폐에 이미 만성적인 폐질환이 있는 분들은 여기에서 염증 반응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여기서 암세포가 만들어져서 암이 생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폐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은 유념해서 건강을 이렇게 챙기시는 게 맞고요.
네.
이제 또 하나가 요즘 많이 여성분들한테 나오는 게 유전자 돌연변이입니다. 담배도 안 피웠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슨 직업적인 게 있어갖고 석면에 관련된 일을 해서 그런 것도 아닌데 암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암 유전자 돌연변이가 많이 생깁니다. 이 암 유전자는 저도 갖고 있고 여러, 계신 여러분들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을 안 해야 돼요. 이 암 유전자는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런데 어떤 연유에서 모르지만은 암 유전자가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즉, 암을 만드는 과정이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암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이제 마지막에 가족력인데요. 어, 이게 유전과 가족력은 다릅니다. 유전은 선대에서 일어났던 일이 후대에 그대로 이제 이어지는 거죠.
네.
대물림이죠. 가족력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가족력은 어, 한 가계 내에서 두 사람 이상이 동일한 병이 있다면 가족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유전된다는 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네.
음.
그렇지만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폐암은 발생할 확률이 약 두 배 정도 더 높습니다.
네.
예, 이 이유는 가족이라면은 태어나서 비슷한 환경에서 계속 생활하고 자랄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같은 환경에서 오래 생활을 해서 그렇다 생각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유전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어떤 유전적인 요인이 있을 거라는 그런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담배 끊으면 좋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담배를 끊으면 무조건 칭찬하라. 그리고 한번 끊었다가 다시 태우는 경우가 다반사거든요. 절대 나무라지 말라. 또 끊을 수 있다는 용기를 주라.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담배를 끊었을 때 어떨까? 제일 먼저 보이는 게 흡연자입니다. 흡연자의 폐암이 발생하는 비율이 제가 열 배라고 적었는데 사실은 연구, 연구마다 다릅니다. 저거보다 훨씬 더 높게 보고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열 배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기는 담배를 안 태우지만 가족들이, 남편이, 부모가 간접흡연이죠. 간접흡연자의 폐암 발병률이 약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 높습니다. 그렇거든요. 그럼 담배를 끊었다 칩시다. 오 년 정도가 지나면은 폐암 발생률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한 십오 년이 지나니까 간접흡연자하고 폐암 발병률이 비슷해집니다. 십오 년. 근데 이십, 삼십 년이 지나도 담배를 많이 태웠던 분들은 담배를 안 태운 사람보다는 폐암 발생이 더 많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래서 환자들이 그럽니다. 나 이십 년 전에 끊었는데 왜 암이 생겼을까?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이제 끊었다는 사실에 너무 막 강조를 하시는데 실제는 흡연의 영향은 계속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 또 한 가지가 여성 폐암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전체 폐암 중에 여성이 차지하는 비율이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거의 삼분의 일이거든요. 과거에는 어떻습니까? 거의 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계속 여성 폐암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성 폐암의 대부분은 흡연을 하지 않습니다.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흡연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성 폐암은 흡연 이외의 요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성들만이 갖는 어떤 생활, 특성 이런 거 혹시 원인이 되지 않을까 많이 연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남자보다도 담배를 태우지 않는 분은 조직 검사를 해보면은 조직 소견이 다릅니다. 이 선암, 선암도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 그죠? 선암은 이 몸 세포에서, 폐 안의 세포에서 체액을 만들어내는 그런 구조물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생긴다고 해서 이게 선암이라고 혹은 샘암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 샘암입니다. 샘암이고 유전자 돌연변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에는 요즘은 이 표적 항암제라는 게 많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적 항암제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그래도 예후가 담배를 많이 태워서 암이 생기는 것보다는 예후가 좋은 편입니다.
음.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폐암이 주방 환경, 간접 흡연이 굉장히 요즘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남편이 문제입니다. <laughs> 남편이 본인은 담배를 안 피워도 같이 지내는 남편이 담배를 많이 피우게 되면은 이게 간접 흡연에 노출되거든요.
네.
이게 한번 조사를 해보면은 이 년 이상 간접 흡연에 노출이 되면은 조금 발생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아, 그 다음 중요한 게 이게 조리 과정, 또 주방의 환기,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시다시피 이 요리를 하게 되면은 주부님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가열을 하게 되고 또 끓고 튀기고 이렇게 하면 연기도 생기고 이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 단백질 식품이 탈 때, 뭐 단백질 식품이면 뭐 고기 굽는 것도 단백질
그렇죠.
네.
되겠죠. 예.
네.
이럴 때 발암물질이 나옵니다. 나오고 또 하나는 식용유로 우리 튀기는 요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도 보면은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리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이 발암물질. 또 하나 중요한 게 환기입니다. 환기. 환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요리를 하시는 것, 또 환기가 잘 안 되는 곳에서 요리를 하시는 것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환기가 잘 안 되는 경우, 뭐 예를 들면 이런 걸 말할 수 있겠죠. 눈이 따갑다. 앞이 뿌얘지도록 연기가 많이 난다. 이런 경우에는 환기가 안 되는 경우지 않습니까? 한 여섯 배 정도 폐암 발병률이 높다고 되어 있어요. 또 기름을 많이 쓰는 요리에도 폐암 발병률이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취사, 주방 환경입니다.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큰데요. 먼저 오른쪽 그림부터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렌지, 렌지 후드를 가동하면은 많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네네.
그 다음에 가스가 안 좋다고 해서 요즘 전기 많이 쓰죠.
네.
전기를 많이 써서 하는데 이런 부분들보다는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음.
주방 내에 연기가 얼마나 많이, 환기가 안 돼서 연기가 많이 있느냐, 기름을 사용하느냐, 렌지를 쓰느냐 안 쓰느냐 보다는 환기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네.
환기가 안 되면 폐암 발병률이 훨씬 더 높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여성 폐암을 이야기할 때 이런 주방 환경 많이 거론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혹은 뭐 부유먼지라고도 말을 하고 뭐 사이즈가 작은 것은 초미세먼지라고도 하는데요. 사실은 대부분이 대기오염 물질입니다. 여기에는 먼지만 있는 게 아니고요. 아황산 가스, 질소, 납, 오존, 중금속, 거의 중금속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좀 전에 폐암의 원인 중에 중금속이 들어있었죠. 니켈, 카드뮴 이런 중금속들, 발암물질들이 이제 섞여 있는 거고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폐 깊숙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 되는 작은 게 장, 긴 시간 동안 대기에 머물죠. 사람은 숨 쉬면서 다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폐로 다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게 되는데 그 중에도 아주 작은 초미세먼지는 폐 속 깊숙이 들어가게 됩니다. 허파꽈리까지도 들어가게 되고요.
네.
아주 작은 것들은 혈액을, 혈관, 혈액을 통해서 전신으로 다 흡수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폐 깊숙이 도달해서 염증 반응을 오랫동안 일으키게 되면 여기서 암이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게 역학조사를 해보면 초미세먼지 농도가 십 마이크로그램 이상 증가하게 되면은 폐암 발생률이 약 한 구 퍼센트 증가한다는 공식적인 보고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국제폐암연구소에서는 이런 미세먼지를 폐암 유발 물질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자, 폐암 발병 원인에 대해서 쭉 들어봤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으로 폐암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싶은데요. 어, 남성이 에, 여성의 폐보다 좀 강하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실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남자, 여자가 동일한 연령대, 이 폐암 발병률이 다르거든요.
네.
어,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하는가? 남자에 비해서 여자가 폐가 좀 작습니다. 작다가 보니까 폐활량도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이런 발암물질이나 노폐물들을 걸러내는 이런 작용들이 남자보다 여자가 조금 낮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발암물질이 폐 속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남자보다 여자가 이게 그 제거하는 능력이 조금 떨어지고요. 담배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담배, 이런 이유로 흡연을 하게 되면은 남자보다 동일한 흡연량이라 하더라도 여성분들이 훨씬 폐암 발병률이 더 높습니다.